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며칠 전부터 간짜장이 상당히 먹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한테 오늘은 내가 간짜장이 많이 먹고 싶으니까 간짜장을 좀 만들자. 이래서 오늘 간짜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간짜장 만드는 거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일단 재료를 한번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돼지 돈육 그 등심입니다. 등심 카레용인데 등심으로 이게 한 삼백 그램 정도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양파는 한 두 개만 쓸 거고요. 대파 하나, 그리고 집에 양배추 그때 먹다 남은 거 조금 있고, 면을 칼국수용으로 이, 샀습니다.
아, 이렇게.
예, 춘장은 이렇게 준비할 건데 이게 다 들어갈 것이 아니고, 어, 조금만 춘장 조금만 쓸 것입니다. 칼도 중식이니까 중식 칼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양파는 그냥 이게 듬성듬성하게 이렇게 반 자르고 그냥 넓게 넓게.
너무 안 커요?
예?
너무 안 커요?
아, 양파 이 간짜, 응.
아니, 그래 면이랑 같이 먹을 건데 너무 크지?
아니야, 안, 안 크다. 이 정도 하면 좀 작게 할게. 어차피 이게 이게 뭐가 길로 이게 또 줄어들어.
아니, 넓게 지금 길쭉하잖아.
한 번 더 이렇게 이래 당연히 이래 썰으란 말이가.
그치? 약간 넓게, 면적이 좀 넓게 해줘.
어, 알았다, 알았다.
저거 뭐예요? 저기 나 저런, 저렇게 하면은 면 먹다 또 떨어지겠구만.
이거? 어, 뭐 깍두, 깍두기처럼 썰으라고.
그쵸? 써는 것도 중요하지. 응, 응. 대부분 이제 중식집 가면 그렇게 썰던데.
아, 아이, 큼직큼직하게 썰어볼까?
그러니까 큼직큼직하게 사각형으로.
깍두기처럼.
그렇죠. 사각, 큼직하게 사각형으로. 당신은 길쭉하게 됐잖아요. 거기서 이제는 삼 등분 해준다든지 또는 이 등분 해준다든지.
어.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그렇게 해주면 되죠.
어, 하여튼 뭐, 당신 해라는 대로 해야지 뭐. 생강은 한 이 정도만 조금 남아있는 거, 그거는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 이건 총총총총총 썰면 되니까. 좀 다지, 다지.
생강이 씹히도록 하는 거예요?
아니지, 다질라고.
아.
생강 가루를 넣으려고 하다가 집에 어차피 생강 이게 있으니까 이거 탁, 이거 탁 때리면 되는데, 아예, 아예 튈까 싶어서.
그러니까 그렇게 점여야 되는데.
이래.
아니, 점여, 없이.
이래, 이래, 이래 딱 튄단 말이야.
제대로 못하면 하지를 말아요.
아니, 양, 마늘은 탁, 탁 깨지는데, 생강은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래 딱 해야 되는데, 그래 안 해도 돼.
그렇지. 생강은.
이래, 이래, 이래. 어차피 그래 해놓고도 또, 또 썰어야 되는데, 양이 많은 것도 아니고, 뭐, 돼.
그러니까 왜냐면 생강은 씹히면 별로 안 좋거든.
어.
그 향이 그렇게 좋질 않아가지고.
음.
그냥 마늘은 씹히면은 익혀서 씹히면 단맛이 나지만 생강은 별로 없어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 생강 가루를 쓰는 거야. 다 튀기니까.
그다음에 양배추.
양배추 저번에 내가 그거 썰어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양배추도, 아, 이게 머리가 여기 있네. 굵은 거 이거는 막 맛, 맛이 없으니까 이건 잘라버릴게.
이거 다 넣어요. 맛이 있고 거니가 아니라.
아, 두꺼운 거는 관계없다. 예. 양배추는 이래갖고.
양배추야말로 진짜 큼직하게 썰어야 되는데 얇잖아.
아, 당신한테 또 내 또 요거도 못 가봐.
아니, 양, 양배추는 또 다르지.
아, 요거도 못 가봐.
너무 가늘잖아요.
원래 양배추가 원래 가늘다.
크, 크게 썰어야지 양배추는 약간 허물해지.
됐대. 이 정도면 됐대.
와, 그렇죠.
어, 이래갖고.
마늘도 길쭉하네.
응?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한번 쓸게, 그러면.
응.
그래, 이, 이런 뿌리, 심을 내가, 심을 내가, 심을 아까 제거를 해야 되는데, 당신 하도 뭐라 하니까 내가 심 제거하는 것도 내가 잊어버렸다.
심을, 그치, 심을 버리고.
당신이 내가 음식 만들면서 당신 눈치 본다고 내가. 됐지?
응.
자, 대파도. 대파도 막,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 제대로 안 씻었다.
제대로 안 씻은 게 아니라 껍질을 제대로 안 벗겼어요.
아, 예, 예.
이것도 듬성듬성하네. 됐다. 자, 식용유를, 아,
와, 엄청 많이 붓는데요?
음, 원래 식용유를 충분히 부어야 돼.
맛있겠다.
아직 온도가 돼. 다진 마늘 한 스푼 정도거든. 생강, 또 조금만. 어때? 됐다. 실질적으로. 음.
아,
고기를 튀긴다고 보면 돼.
아, 그래요?
색깔이 완전히 바뀌어야 돼. 음.
어,
이제 이, 이제 좀, 이, 이제 충분히 이제 볶이 있으면은, 어, 그렇지.
네.
이게 딱 그거, 수출이 딱 고기가 돼야 맛있거든.
그럼 춘장은 지금 안 넣는 거죠?
어, 춘장은 이거 넣고, 어, 음.
나중에.
아, 이래서, 어, 춘장하고, 아, 춘장은 한, 이에서 큰 숟가락하고, 이에서 한 숟갈 정도 이래.
어, 뭘 넣어야 돼요? 어느 정도?
한 이 정도만, 어,
어, 이거밖에 안 넣는다고요?
어, 이 정도만 하면 돼. 예, 돼.
아, 그래요?
그래갖고,
음.
여기에다가 그거, 그거, 간장, 음, 한, 한, 한 스푼만 딱, 어, 한 스푼만 딱 넣어주면 돼.
간장은 어느 정도?
간장, 이 정도, 어, 간장, 또, 맛술 한 스푼만, 이렇게, 어,
오케이. 맛술이요. 맛술.
음, 네. 됐어.
오케이. 그다음에 굴소스 넣어볼까요?
굴소스, 어, 굴소스는 또, 어, 밥 먹는 숟가락 한 스푼만. 됐어. 어, 어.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설탕 한, 어, 설탕 한 두 스푼만 넣어주면 돼.
설탕을 넣어볼까요? 설탕 두 스푼 넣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 스푼, 음, 두 스푼, 오케이. 미원 좀 넣어줘.
네, 미원 넣었어요.
오케이.
지금 넣나요, 미원을?
예. 조금, 삼, 아주 조금, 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미원은 이게 많다고요?
어.
왜 넣어요, 그럼 미원을?
아, 그 너무 많, 너무 많다니까.
이게 마- 왜 많아요?
됐어. 어, 그 정도만 해면.
아, 괜히 누나 맛을 넣네.
아이.
한번 맛을 좀 봐봐요.
춘장, 춘, 춘장이, 저, 이 집 춘장이 좀, 좀 덜 짜더라고. 그래서, 어, 간 한번 봐보자.
그만 볶아야 될 것 같은데.
당신이 간 한번 봐봐. 이제, 조금 짜야 돼.
음,
그래갖고 난 지금 면하고 같이, 어, 맛있지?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아, 춘장 너무 많다니까.
춘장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들기름 이 한 스푼 다 넣어주고, 마지막에 낼 때 한 스푼만 탁 넣어주고, 이 돌려주면은, 이, 이 반질반질해져. 어.
이래, 이래갖고 이제 끝난 거야. 면은 이 차가운 거 담으면 안 되는데. 아, 맞다.
아니에요. 아빠 면 좀 버려도 하지 마요.
아, 계란, 계란 후라이도 안 했다. 계란 후라이도. 야, 네.
하지 마요. 단백질 많아. 고기 많네.
고기는 많이 해갖고, 당신이 많이 먹어라.
음. 네?
음.
맛있겠네. 아, 면
아이고, 아이고. 먹읍시다.
먹어.
내가 간을, 간을, 어, 좀 덜 짜게 했거든.
찍고 있어요. <laughs>
응? <laughs> 뭐라, 뭐.
맛이 어때요? 아니, 맛이 어떠냐고요?
맛있지, 이 사람 내가. 너무 맛있다.
어떻게 맛있는데? 맛, 표, 맛 표현을 해야지.
아, 내가 맛 표현을 갖다가 진짜 잘 못하는데, 뭐, 솔직히 말하자면은, 중화요리집에서 간짜장 먹는 것보다 엄청 맛있다. 아, 먹어라니까. 인상 쓰지 말고. 진짜 맛있어. 당, 당신 부른다, 빨리. 또. 진짜 마, <laughs> 장난 아니지?
음, 잠깐만 맛있다 할게. 이렇게 싸서. 음, 진짜 맛있다.
그럼 맛있지.
음, 음,
그, 이 앞에 니, 그거, 우리 그, <laughs> 그쪽에 그 엄청 줄 서갖고 만든 그, 그 간짜장하고, 이리 간짜장하고.
음. 이게 맛있어요.
그 집에서 하는 게 더 맛있다니까.
음, 음, 음.
그 바다에 사는 다시마 있잖아. 그걸 계속 그거, 뭐가 증발시키고, 그거 끓인 물을 증발시키고, 정말 핵산 그거로 만, 그걸, 그런, 그 맛을 갖다가 만들어낸 게 미원이잖아. 미원을.